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삼십사 쪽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그니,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양치는 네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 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드디어 다윗이 등장했습니다. 이때에 사울의 나이가 육십오 세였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된 지 십오 년이 지난 때였고요. 다윗의 나이는 열다섯 살이었어요. 소년이죠. 다윗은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바로 왕위에 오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앞으로도 십오 년의 시간들을 어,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왕위에 오르게 되죠. 다윗은 이 기간 동안에 악령이 들린 사울 때문에 곤혹을 치르게 되고요. 그리고 다윗을 싫어하는 그런 적들로부터 혹은 이방 나라들로부터 여러 번 죽임을 당할 뻔합니다. 그렇게 다윗은 도망자의 삶을 살아야 했는데 이러한 그의 삶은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훈련시키는 그런 기간이 되었습니다.
다윗도 이 십오 년의 세월 동안에 시를 쓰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정말 마지막 그 완전히 그 절망적인 그 순간에 그는 바위 틈에 숨을 때에도 이렇게 노래하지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여러분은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그의 삶을 통해서 나오는 시적 고백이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로부터 그런 훈련 기간이 일 일 이렇게 시작되었어요. 이렇게 사무엘은 마지막 십오 년에, 아, 사무엘상 이야기는요, 마지막 십오 년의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울에게는 마지막 십오 년이 되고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소년 다윗에게는 십오 년의 훈련을 거치게 되는 것이죠. 이를 비교해 보면서 남은 사무엘상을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마도 아주 그 보배로운 영적 통찰력을, 깨달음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사무엘과 다윗이 만나는 첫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부르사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이제 사울은 잊어버리고 내가 정한 사람에게 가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라는 겁니다. 사실 사무엘과 사울의 관계는 극도로 좋지 않아요. 마지막 그가 하나님을 어기는 그 모습을 보면서 나는 이제 당신을 보지 않겠다고 하면서 사무엘이 떠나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부르사 한 사람에게 왕으로 세울 기름을 부으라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아직 왕이 있잖아요. 임기 중에 이런 행위를 한다는 것은 목숨 걸고 해야 될 일이죠. 누가 보더라도 반역으로 낙인 찍힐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의 명을 어기고 스스로 제사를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가 왕위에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고 이미 경고한 바 있어요. 하지만 사울은 그때 마음 깊이 새기지 않았죠. 사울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요, 아무리 들어도 마음밭에 심겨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존경하거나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우리에게 조언을 이야기한다더라도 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신뢰하는 사람이 내게 한마디 하면 그 말이 내 마음에 꽂히는 것처럼 사울에게는 하나님이 마음에 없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런 요식행위로 제사도 드리고 뭐 금식도 선포하고 이렇게 하기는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회개가 선포될 때 그 자리에서 자신을 인정하고 회개를 하지만 지금까지 오면서 여러 번 경고를 받았지만 사무엘에게는 진정한 회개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 확정적으로 이 일을 이야기하는데요. 어제 말씀 이십육 절에 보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지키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지키는 자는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예요. 이건 떼려야 뗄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 사울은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듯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렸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당신, 이스라엘 왕으로 세운 당신을 이제 버릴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사울은 진정 어린 회개는 하지 아니하고 그냥 통과 의례적인 회개만 하고는 사무엘에게 요구하는 것이 나를 높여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장로들과 뭐 백성들 앞에서 나를 높여주십시오. 사울은 도대체 하나님은 안중이 없습니다. 이러한 사울 왕에 대해서 사무엘이 그토록 슬퍼했던 것은 사울에 대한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그랬던 것이 아니라 이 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에 닥칠 수도 있는 그 환난에 대한 걱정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사울 왕의 임기 중에 소년 다윗에게 기름을 붓도록 하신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왕이 될 사람을 특별히 성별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는 그에게 왕으로서의 권한과 권능을 덧입혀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라도 어떤 직분을 받을 때 하나님께로 받은 그 직분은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권능으로 하는 것이죠. 이것을 아는 사람은 사람을 의지하기 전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아뢰 줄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이렇게 이루어져 가요. 이런 섬세하게 나의 삶을 하나님과 나누고 조율하는 것을 지체치 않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살고 있는 고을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그 집으로 또 가르쳐 주고요. 누구의 가문에서 뽑을지를 가르쳐 주는데 그게 바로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가족을 콕 집어서 이야기해 주셨어요. 자, 그런데 최근에 살펴본 말씀 중에서요, 베들레헴 하면 생각나는 한 사람 남자와 또 한 사람 여자가 혹시 기억나시나요? 예, 룻기를 우리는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아주 보배롭고 신실한 한 남자와 여자가 등장하지요. 그 사람 이름이 무엇인가요? 보아스와 룻입니다. 이 보아스와 룻이 베들레헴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죠. 그런데 룻은요, 모압 여인으로서 이방 여자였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여인이 자신의 시어머니를 쫓아 따라가면서 고백하기를 당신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임을 아주 신앙 고백적인 고백을 하게 되죠. 그리고 보아스와 함께 이 베들레헴에서 살게 되니 그는 유력한 유대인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낳은 손자가 바로 이새예요. 다윗의 아버지죠. 이렇게 두 사람을 통하여서 왕권, 왕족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증조부가 바로 룻과 보아스였던 것이죠. 이들의 후손이 지금까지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곳에서 이새의 장자 엘리압을 보게 됩니다. 한눈에 봐도 사무엘의 마음에 흡족했어요. 아, 이래서 이곳으로 보내셨구나 하면서 아주 흡족하게 이 사람이죠 라고 말했는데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러시면서 하는 말씀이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의 일꾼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외모와 같은 인간적 조건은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세우고 임직을 할 때 특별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는 임직을 하기, 하기에 앞서서 우리는 우리의 속마음 속에 아, 저 사람은 어떤 깜이다, 아, 장로 될 사람이야, 권사 될 사람이야 라는 생각이 저절로 듭니다. 하지만 이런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심령의 무릎을 꿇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택하실지를 몰라.
자, 피택을 받은 사람이나 피택한 사람이나 똑같은 마음이 바로 이 마음을 품어야 해요. 그래 어느 누구도 실족하지 않습니다. 내가 뽑으려고 한 사람이 안 됐을지라도, 내가 피택이 안 될지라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 모습 앞에서 무릎을 꿇을 때 훨씬 더 다듬어지고 준비된 그때에 하나님은 세우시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같이 동행하거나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엉뚱하게도 이 초대왕 사울처럼 사울과 같은 사람을 세우게 돼요. 사울은 처음에 손사래를 쳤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열광해서 뽑지 않았던가요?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한번 나 자신도 한번 살펴보세요. 내가 자격이 있어서 이렇게 직분을 받았나요? 여기는 목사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직분을 받았나요? 그렇지 않죠. 목사 될 자격이 있다고 한다면 아버지 하나님, 나는 아닌데, 나는 연약한데, 나는 부족한데 나를 선택하셨다면 제가 평생토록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런 때는 없게 하여 주십시오. 기도를 할 거라면 이거밖에는 할 게 없어요. 사울은 사람들이 볼 때 외모가 뛰어난 자였지만 실패하고 말았죠. 그러나 사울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었다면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울이 실패한 것은 능력이 아니라 순종의 부재였습니다. 내가 약하다고 생각될 때, 나는 참 못났다고 생각될 때, 뿐만 아니라 나는 참 잘났다고 생각될 때도 있잖아요. 그때라도 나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못날 때나 잘났다고 생각할 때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의 모습인 거죠. 엘리압 후로는 사무엘은 더 이상 이 사람인가 하고 확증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아, 하나님 이 사람입니까? 근데 아니에요. 아니기를 계속 되더니 일곱 명의 아들이 다 하나님 그 사무엘 앞에 서도 다 똑같은 사인을 하나님께서 보이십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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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근데 이새가 아들들을 데리고 가는데 한 사람을 두고 갔어요. 누군가는 뭐 양을 쳐야 되니까. 그래서 막내를 두고 갔는데 그 막내 이름이 뭐예요? 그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제 겨우 열다섯 살 된 소년 다윗입니다. 그가 양을 치고 있는 거예요. 사울의 마음이나 이새의 마음이나 아니 사무엘의 마음이나 이새의 마음이나 동일했어요. 뭐 그런 애는 안 봐도 되겠지. 그게 무슨 왕감인가. 그리고 또 이새 입장에서도 앞에 형들 일곱 명을 봐서 아니라면 다윗은 보나마나 한 겁니다.
아버지의 마음도 그와 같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양보하지 않아요. 아니야. 그래서 사무엘은 그가 올 때까지 난 여기에 머물러 너희가 준비한 그것을 먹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올 때까지 기다리게 합니다. 다윗은요, 하지만 외모로 볼 때 그렇게 기골이 장대하고 남성미가 흐르는 그런 때가 아니었습니다. 볼이 붉어서 대장부처럼 늠름하게 생긴 그런 외모라기보다는 아직 애띤 어린아이의 소년 다윗이었어요. 그러나 그의 눈은 총기가 있어서 초롱초롱 반짝였고 얼굴은 아름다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소년 다윗을 택하사 당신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별거 아니던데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이라고 흠이 없나요? 그렇지 않아요. 걱정도 하지 말라고. 내가 다듬어 쓰면 된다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우리가 이런 영적 안목이 있어야 해요. 아, 괜찮다고. 다듬어 쓰면 된다고. 하나님이 다듬어 가신다고. 괜찮다고. 다만 당신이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이 나를 다듬어 가실 이분이라는 걸 잊지만 않으면 그는 겸손하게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무사람들에게는 유익을 주는 일에 훌륭하게 쓰임받을 겁니다. 우리가 그런 분들을 직분으로 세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그런 관계에 들 때 우리는 사람을 볼 때 그런 안목으로 정말 재목이 될 사람을 발견할 수 있죠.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왕이 될 재목이 아닌 다윗이 새로운 왕으로 선택하게 된 것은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사검증을 했다면 그보다 완벽한 인사검증이 어디 있겠어요? 요즘 뭐 이렇게 유행어가 인사검증이잖아요. 아니, 하나님께서 인사검증을 했으면 됐죠. 다윗에게 이날 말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 가운데 감동해서 큰 권능을 받는 그날 사울에게서는요, 하나님의 영이 떠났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떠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악한 영이 그에게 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서글픈 거예요. 아주 비통한 거예요. 차라리 왕이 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을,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들어요. 하나님의 영이 떠난다는 건 그냥 떠난 게 아니에요. 악령이 그에게, 악한 영에 붙들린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이 일로 다윗은요, 자연스럽게 열다섯 살밖에 안 된 소년이 왕궁으로 입성하게 됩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부리신 그 악신으로 말미암아 번뇌하고 힘들어하자 주변에 있던 신하들이 그러지 말고 정신적 고통을 좀 감하기 위해서, 치료하기 위해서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천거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소년 다윗이었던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는 신임을 받고 그의 병기 든 자로 삼게 되었고 그 옆에서 수금을 켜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도 사울에게도 고통스러운 때는 이때부터 시작이 돼요. 사울과 다윗의 관계는 다윗은 흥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흥왕함이 사울과의 관계를 깨트려지게 돼요. 사울은 질투심에 가득하고 악령에 가득해서 오히려 이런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있고요. 다윗은 이런 왕을 피해서 그냥 도망자처럼 떠돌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십오 년의 삶을 보면서 누가 더 행복한가라는 걸 보면은 어떻습니까? 왕궁에 있는 사울 왕이 행복한 것 같습니까? 아니면 광야에 떠돌이 다니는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그 바위 침상에 누워있는 다윗이 행복해 보입니까? 행복이라는 걸 보니까 내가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느냐가 중요하더군요. 사람도 마찬가지고 내가 어떤 신과 함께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여러분 가운데 좋은 사람, 그리고 영원하신 하나님이 있다면 아마 여러분은 행복할 것입니다. 그것을 만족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알게 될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절망 가운데 소망을 보게 되고요. 그 작은 것 하나도 감사를 놓치지 않아요. 놀라워요. 내 입술이 변화되고 내 심령이 변화돼서 어쩜 그렇게 감사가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저는 여러분 때문에 행복해요. 여러분은 감사할 줄 아는 분들이에요. 그냥 감사, 감사, 감사를 저에게 하노라면 제가 그냥, 그냥 겸손해져요. 저는 여러분 때문에 감사하고 여러분의 그런 감사한 모습은 바로 우리 교회를 복되게 하고 여러분의 가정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마음에 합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니 그 역사의 중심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저와 여러분을 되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놀랍게도 이 사무엘상 이 십육 장에 사울과 다윗을 등장시키고 난 다음에 두 사람을 대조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습니다. 아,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사 언제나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그 중심에, 삶의 중심에 모셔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염려와 또 근심 중에도, 그리고 우리의 기도 제목 중에도 하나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환우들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이 그들의 고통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하고 원합니다. 육신의 질병만이 아니라 마음의 질병도 떠나가게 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가슴 벅찬 감사가 넘쳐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